다문화 아이들의 공부방으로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다문화 가정 출신으로 올해 외고에 입학한 가윤이와 태훈이가 직접 터득한 삶의 비결과 공부 방법을 후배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 나선 건데요. 아이들은 한눈에 봐도 앳돼 보이는 선생님들 모습이 마냥 신기합니다. 일본인 아버지를 둔 가윤이는 다문화 가정을 두 가지 맛 아이스크림에 빗대 재밌게 설명하네요.
다문화 가정이니까 좋은 거야. 그치? 한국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문화도 같이 배울 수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잖아.
언니 오빠들의 강연이 끝나자 다문화 아이들의 질문 공세가 쏟아집니다. 교복 색깔에 대한 궁금증부터 외고에 들어가려면 얼마나 공부를 해야 하는지 등등 질문 내용도 천차만별입니다.
외국어 고등학교에 일본어하고 뭐 있어요? 어떻게 하면 언니처럼 외국어 고등학교에 갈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었다는 일일 선생님들의 마음이 전달된 걸까요? 다문화 아이들은 멋진 형과 누나들 모습을 보고 자신이 다문화 가정이라는 데 자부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다문화라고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냥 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깨달음을 얻은 건 아이들만이 아닙니다. 일일 선생님으로 나선 친구들도 다문화 후배들을 만나 많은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자부심을 갖고 뭐 계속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뭐지 찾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찾고 그리고 꾸준히 그걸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만남은 끝이 아닙니다. 가윤이와 태훈이가 방학을 이용해 재원초 다문화 공부방을 찾아 꾸준한 만남과 연락을 이어나가고 싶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든든한 조언자가 생긴 다문화 아이들이 다문화 가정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당당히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